안녕하세요. 집드리TV 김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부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분양 아파트 및 오피스텔 현장이고요. 이곳은 3개 동으로 나누어져 있고 21층 건물에 총 274세대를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20세대는 아파트 등기로 나와 있고 154세대는 오피스텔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는 지상 1층부터 지하 5층까지 자주식 주차 130% 이상 가능한 현장이고요. 이곳의 편의시설은 백화점, 대형마트, 시장, 병원, 약국, 공원, 초, 중, 고 없는 게 없습니다. 일단 역세권에 또 없는 인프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고요. 내가 서울로 출퇴근하고 싶다! 1호선, 7호선 어디든지 가세요. 충분히 다 가능하니까 제가 오늘 지금 말이 더 빨라진 이유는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빠르게 편집해서 빠르게 보여드려야 고객님들이 오십니다. 지금 여기는 몇 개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빠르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아셨죠? 전실 공간인데 전실 공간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여기는 모델하우스예요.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소음이 조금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렇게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 일단 바닥 유리 폴리시 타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띄움 시공되어 있고 키 큰 장 2칸 시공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자, 욕실 공간입니다. 욕실 공간 같은 경우는 일단 욕조 그대로 큰 욕조, 자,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시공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젠달 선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지금 슬라이딩 도어 선반으로 시공되어서 뭐 수건이든지 뭐 드라이기, 각종 용품들 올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방인데요. 자, 거기서 찍어주세요. 여기 수납 공간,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이 아니네. <laughs> 자, 수납 공간 아니에요. 자, 냉장고 상부에 있고 하부에 냉동고, 이거 무료 옵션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 디귿자형 구조로 자, 식탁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그래서 동선 편리하시고요. 그리고 깊은 싱크볼, 자, 시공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엄청 많아요. 자, 수납할 공간 충분히 여유롭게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3구, 자, 시공되어 있고 후드도 SK매직으로 그대로 진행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탁을 굳이 여기 놓지 않아도 여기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뭐 서서 뭐 바쁘시게 되면 서서 드셔도 됩니다. 아니면 앉아서 드셔도 충분하고요. 내가 앉은 키가 내가 상체가 너무 짧다, 다리가 너무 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바 의자에 놔두시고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방으로 한번, 방 말고 일단 거실부터 갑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너무 빨리빨리 설명드리고선 빨리 이 광고를 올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조금은 말이 빨라지고선 조금 횡설수설 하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릴렉스 할게요. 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기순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 지금 소파 아트월과 TV 아트월은 나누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소파 아트월은 일단 벽지 잠시만요. <laughs> 네, 벽지. 네. 자, 제가 너무 급해요. 자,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 TV 아트 같은 경우는 이제 광폭 타일로 해서 자, 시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방부터 보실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자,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laughs> 기본 옵션. 오늘 제가 말이 왜 이렇게 꼬이죠? 실장님?
릴렉스 하세요.
아, 릴렉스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되어 있고 이쪽에 부부 침실, 뭐 킹 사이즈 침대에 넣으셔도 충분하게 공간 나오실 것 같고요. 뒤에 이렇게 뭐 디자인 등이나 이런 걸로 꾸미셔도 엄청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되게 이상하게 뭐 내가 뭐 안 어울리게 이런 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다 너무나 벽지조차도 지금 너무 고급스럽기도 하고 뒤에 뒤조차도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견본주택이랑 실제 다 똑같죠?
견본이랑 실제랑 똑같아요. 근데 사이즈는 요거보다 더 커요. 실제 주택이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뭐 작게 느껴지시면 계시긴 한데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근데 실제로는 견본보다 실제가 더 크다는 점. 자, 그리고 이렇게 꾸미시면 될 것 같고 한쪽 편으로는 여성분들 화장대나 주얼리를 올릴 수 있는 이런 선반이나 수납 공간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부부욕실 한번 보여주세요. 자, 부부욕실 같은 경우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자, 칸막이 되어 있고 변기, 세면대, 뭐 젠다의 선반, 뭐 미러 슬라이딩 도어 없는 게 없습니다. 자, 보시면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로 다 되어 있고요. 네, 깔끔합니다. 아주 그냥 깔끔해요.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줘요. <laughs> 자, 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노래를 좀 못하나요? 저 엄청 잘하는데. 자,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넉넉한 공간 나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짐볼이나 매트가 깔려 있는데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마찬가지고 저도 운동을 너무 좋아하긴 하지만 이쪽 웨이트 하셔도 돼요.
믿지 못하시겠지만 트레이너였습니다.
네, 그렇기도 한데 <laughs> 자, 일단 자, 살이 너무 많이, 제가 이제 먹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살이 많이 찌긴 쪘는데 운동할 수 있는 공간 만드셔도 되고요. 스트레칭 공간 만드셔도 되고 그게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옷방으로 꾸미셔도 되고 애기방이나 내가 뭐 서재나 컴퓨터방 이런 걸로 충분히 가능해요.
사이즈
네, 근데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조금 더 막아서 자, 사운드 좀 빵빵하게 해서 영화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노래 좋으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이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방. 자, 블링블링한 지금 핑크색으로 견본주택을 이렇게 해놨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블링블링 이게 핑크색은 없어요. 핑크색은 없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딱 심플하게 되어 있고, 천장 같은 경우도 그냥 뭐 자녀분 쓰기에 딱 적당한 등 달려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쪽 와보세요. 자, 지금 이쪽에 문은 달려있진 않지만 여기 원래 문은 달려 있어요. 방화문이 달려있기 때문에 소음이나 이런 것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이쪽에도 수전이 되어 있어서 이쪽에도 워시타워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층고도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 놔서 지금 뭐 다를 게 별다를 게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문 같은 거는 없는 경우는 지금 견본주택이기 때문에 지금 그냥 없앨 뿐이지 다른 거 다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뻥 view! 자, 이거는 <laughs> 사진입니다. 자, 사진이고 실질적으로도 막힘이 전혀 없어요. 막힘이 전혀 없고 세대가 많지만 정말 조용한, 큰 길가에 있긴 하지만 정말 조용하면서 내가 모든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곳은 지금 사전에 거의 너무 많은 인원들이 많이 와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거의 완판 직전이에요. 제가 지금 너무 급하게 달려오다 보니까 말이 빨라지기도 하고 말이 살짝 꼬이기도 하고 했지만 그래도 저는 이 부분을 더 설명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달려왔으니까 더 궁금하신 요청사항 있으시면 오른쪽에 연락처 주시고요. 아래에 조금이라도 더 상세 내역 적어놨을 거예요. 자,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집드리TV 구독자분들에게 저희가 또 특별한 혜택을 드릴 테니까 뭔지는 물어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조건 혜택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꼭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드리TV 김팀장이었습니다. 안녕!